천천히라니.
잠깐. 아, 왜 또 사이퍼 너야 또. 진짜 미치겠다. 일단 해봐. 그렇지. 엎쳐놓고 가자. 제발. 아우.
팀워크이지.
일단 개패 가고. 계산된 패배 한 번 질 때마다 이제 무료 reroll 주거든요. 요걸 이용해서 제드를 한번 뽑아보는 거야. 두 번째 증강 무조건 피 증강 먹어야죠. 그래 해야 천스택 간당간당. 자, 5렙 찍어놓고 가보자. 으키 윽바 제드. <gasps> 일단 너무 좋은데 진짜로? 욕심내지 말고 reroll 좀 모아볼까? 아, 기적은 없나? 제발. 진짜 기적 너무 간절합니다. 6렙 때 제드 안 나온다 생각해야 되는데. 7렙 찍어버리자 바로. 제드 찾으러 바이게 끝나면 바로 7렙 가죠. 자, 7렙 갑니다. 진짜 이번엔 진짜 간다. 고민 절대 하지 않아. 갈리오 이성은 사고 날 것 같으니까 버리고 확률 좀 올려놓고.
좋아. 팀워크이지.
제발 제드!
인생은 짧고 굵게.
제드, 제드, 제드. 아, 홍철 이성은 괜찮을 것 같아.
그레이브님의 관심이 필요한가?
아, 미치겠네. 아, 제드 이 새끼 진짜 미치겠네. 아유, 돈 없나? 아, 솔직히 유물도 이번 시즌 유물 진짜 맛없는데. 아, 몰라. 먹어봐 일단. 오히려 그래, 3일체가 나을 것 같아. 아, 뜬 줄 알았다. 아.
여기 있어.
이 새끼 진짜 확률 이상해. 이거 말이 안 돼. 오코가 3마리가 나왔는데 지금. 아, 제드 1% 맞는 것 같은데요. 이거 확률 조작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어떻게 이렇냐. 와, 진짜 제드 때문에 진짜 제명에 못 살 것 같아 그냥. 선봉대 올려놓으면 제드 잘 뜬다고? <laughs> 그 옛날에 그 우리 그런 미신 하나 있었는데.
템은 좋긴 한데 제드템이. 유미까지 가능하니? 슛! 오야, 많이 잡았다. 아, 진짜 이거 너무 애매하다. 으야, 꺼져! 아, 여기서 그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피 나왔으면.
온 세상의 적이 되어야만 한다면 그렇게 해주지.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게.
쇼진. 어하. 제발! 얘들 안 된다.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와, 홍철이 진짜 멍청한 궁 좋았다. 잠깐만, 홍철이 캐리한다 치면 차라리 구인수에 죽검을 해버리는 게 더 낫겠다. 이긴다는 마인드로 해버리면 항상 이기던데. 조금만 힘 빼보자. 이겼나? 이미 이겼나? 아, 이겼네. 이적 없니? 베이가? 베이가? 아, 항상 이렇더라. 어? 좋아 보이긴 하던데. 아, 뽕맛이 없는데? 그냥 하지 말자. 나 뭔가 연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는 안 되겠는데? 랭삼 뭐야 이거. 라고 말하자마자 죽었다 이거. <laughs> 죽었다 진짜. 아, 일단 홍철이 하나를 어서 먹어오고 이 두 마리가 이성이 찍힌다면 태블망에 올페어. 태블망에 올페어다. 자, reroll 한 방에 나와주면 가능해 하고 사이퍼 버리고 세나나 자르반 레넥 나와주면 베스트. 아, 제발 한 마리만 진짜. 와, 미치겠네. <gasps> 제발. 됐나? 좋았다. 쟤들 그래도 사람답게 일할 수 있는 템을 주긴 했어. 홍철아! 홍철아 제발! 슛! 아, 제드가 양념친구 홍철이가 딱 마무리하는 그림. 깔끔하다. 이거 각이다, 각이다. 그렇지? 그냥 혼자 따라 그래. 나이스! 된 것 같은데? 됐다. 돈 째는 애였네. 아, 억 700 왔다. 가자. 제발 맛있는 거! 아, 또 너야? 오히려 좋아. 이제는 사용법 알아. 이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 저번에는 제가 몰라가지고 당했는데. 죽죽 여기 매겨주고요. 어서 죽검 하나도 안 떨어지나? <laughs> 이러면 이제 세나 필요하고. 레넥이 치감이거든. 요 정도 하면 이제 제 최강의 레넥이 아닌가. 레왕, 지구 최강 레왕이다. 공격력 보자. 209? 그렇게 막 높진 않네요. 그리고 이제 살짝 사이퍼 버리면서 먹이업 살짝씩 올려주자고. 라스트 매기는 것보다 차라리 세나한테 죽죽죽. 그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은데? 범부 업제? 그거 범부 업제? 얘 라스트 안 나온다. <laughs> 랭가는 이기겠지. 설마 지나? 지는 거예요? 레왕, 레왕! 레왕! 레왕, 레왕, 레왕. 그렇지. 살짝 불안했어. 오! 미쳤다. 피읍을 여기서 챙겨? 우마이! 아, 신드 하면 되겠네요. 오, 괜찮다. 일단 9렙까지 째자고. 죽을 일이 있나 이게. 하고 나중에 세나한테 죽검 다 옮겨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씨, 모르겠다. 이래 먹여. 좋은 영양식이야. 가자. 공격력 212 비슷한데? 이성 찍으면 찍어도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쓱싹싹 쓱싹싹. 야, 위험했다 살짝. 아이고, 이제 왔어? 나 실수로 세조 팔았네. 죽음! 와우! 와우! 와, 세나 공격력 390! 달달하게 빨아보자구. 우리 반값 없지. 레황 공격력 몇이야? 296? 스테락이 터지면 더 올라가죠. 흡수 261. 스테락 터지고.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간다. 해줘 해줘 해줘. 296? 아, 생각보다는 낭만적이지 못하네요, 수치는. 비에고 갑자기 이성인데 널 자리가 없네. 엑소를 버릴까? 이렇게 가죠. 사이버 넣어주고. 와, 이거 제드 이거 밥상 차렸다. 가자! 뒤로 쓱! 아이고, 달달하구만. 싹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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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엿썰고 젖썰고. 하, 오랜만에 사이퍼 맛있겠네. 아, 벌써 끝나네? 어? 비상! 잠깐만! 아니, 그래도 이게 700stack이면 해줄만하지 않을까? 제발. 어? 또 범부 너야? 아니, 무슨 이놈의 엔딩은 끊이지를 않냐. 그냥 끝까지 따라다니냐. 미치겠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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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4, hut 2, 4, 3, hut 4, hut 2, 4, 40.